자, 아, 이어가지고 컨테이너 운송의 절차가 나옵니다. 자, 컨테이너 운송 절차는 어, 잘 암기해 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 컨테이너 운송의 어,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운송 절차 이해하셔야 되고요. 컨테이너 국제조약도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좋겠어요. 엘씨엘 수송 화물의 육상 운송 절차가 나오고, 화주로부터 육상 운송을 접수를 받으면 아, 컨테이너를 바로 적재하지 못하기 때문에 엘씨엘 화물은 트럭 회사에게 오더 딱 때리고 나면 운송 계약을 체결하고 씨에프에스에서 대륙 대포까지, 내륙에 있는 대포까지, 일정 지역까지 운송을 하게 됩니다. 화물을 행선지별로 분류를 합니다. 분류해서 컨테이너 적입하고요. Stuffing, 에프씨엘 화물과 동일한 절차로 나머지 이유가 시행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아, equipment라고 하는 장비가 사용이 되지 않죠. 일 차적으로 그 장비가 어, 선박회사의 그 공 컨테이너가 어디로 어디로 수출자의 구내로 보내지지 않습니다. 왜냐? 그 제품 자체가 낱개잖아요. 낱개발이기 때문에 일반 화물 차량에 싣고 들어온다. 특징이고요. 어, 또 하나의 특징은 어, 엘씨엘 화물을 에프씨엘 화물화 시켜야지 컨테이너 번호 나온다, 그죠? 그리고 실 번호도 나온다, 그죠? 그래서 나머지 확인되는 여러가지 소스들 때문에 씨에프에스 내에서 작업이 다 끝나야지 수출 신고, 수입 신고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에프씨엘 화물 같은 경우에는요, 육상 운송 절차는 운송 신청을 딱 해요. 그럼 선박회사가 공컨테이너, equivalent unit이라고 하는데, 어, equipment라는 것은 뭐냐? 공컨테이너를 의미하고요. 여기서 장비는 공컨테이너, 공컨테이너를 누가 해보나 수출자에게 보내줘요. 그러면 수출자가 거기서 적입하고요. 수출 신고 그게 바로 해버려요. 해버리고 나서 물건을 어, 컨테이너 터미널로 인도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기기인수도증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알이라고 Equipment Receipt라는 이알이라는 어, 어, 서류가 있는데요. 이 서류는 공컨테이너 주고 그 다음에 실 갖다 주고 운송회사의 운송업자가 갖다 주고 받는 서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선박회사로부터 기기인수도증을 받는데, 기기가, 여기서 기기는 뭐예요? 공컨테이너 인수했다는 비용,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이디오를 교부를 하게 됩니다.
컨테이너 터미널에서 이디오 한 통을 제시를 하고요. 기기 인수도증 이알을 발행을 해가지고 반출합니다. 반출 한 통. 자, 공컨테이너하고 반입표하고 실을 수령해요. 근데 실무상에서는 실을 보통 차에 싣고 다니거든요. 근데 원래로라면 이 어, 운송을 해주는 운항업자, 그죠? 선사에게 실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컨테이너 야드에서 관리하는 공컨테이너를 수취해서 누구에게 간다? 수출자에게 가야 되는 거예요. 컨테이너 반입표, 실에 대한 동봉 후에 <clears throat> 화물 발송지에서 송부를 하게 됩니다. 화물 반입 완료 후에 실을 부착하고요. <clears throat> 컨테이너 반입표의 기재 사항과 기입한 컨테이너 터미널까지 운송을 하시면 됩니다. 컨테이너 반입표 이알 한 통 컨테이너 터미널에 제출을 하시고요. 터미널에서 컨테이너 검수 후에 인수용 이알 한 통을 인도하게 됩니다. 이게 에프씨엘의 수출지에서의 인도 과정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어, 수출입 신고를 선행해서 어, 할 수 있다. 그죠? 선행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장비가 장비가 어, 발생이 되는데 이 장비라는 것이 공컨테이너다. 공컨테이너는 반입일이 정해져 있어요. 반입일 내에 어, 그 공컨테이너를 다시 부두로 가져오지 않으면은 어, 뭐가 발생? Detention charge가 발생이 됩니다. Detention charge. 그건 뭐예요? <clears throat> 지체료죠. 지체료가 발생이 돼가지고 해당 물건을 빨리 실 선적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되는 추가적인 비용을 어, 화주에게 물게 하는 겁니다. 자, 컨테이너 하역 시스템이 있고요. 샤시 시스템이 있습니다. 컨테이너 운송하는 메인 운송 수단이 샤시라는 거. 샤시는 뭐예요? 같은 말로 어, skeletal, 그죠? Skeletal이고 또 같은 말로 트레일러잖아요. 트레일러. 트레일러가 뼈대구처럼 생겼다 아닙니까? 뼈대구처럼. 그래서 샤시라고 합니다. 자, 샤시로 크레인을 <clears throat> 이제 이제 선상에 있는 gantry 크레인까지 이동을 해주면 그 크레인에서 바로 선박으로 실는 방식의 하역 시스템을 샤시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별도의 추가적인 하역 방식 <clears throat> 필요 없게 됩니다. Straddle carrier 방식이 있습니다. Straddle carrier는 컨테이너 운송을 할 수 있는 장비 중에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이고 어, 지게차보다는 크고 어, transtainer보다는 작은 디귿자 모양의 어, 컨테이너를 떠가지고 갈 수 있는 지게차 같은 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운반하는 형식이고요. Transtainer 시스템이 있습니다. Transtainer는요, 행과 열이 맞춰가지고 컨테이너의 지정 공간에 물건을 다니면서 그 레일을 따라서 물건을 픽업해서 해당 물건을 다른 운송수단에 실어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경우 transtainer 방식이 됩니다.
야적장에 이, 이 transtainer는 규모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크레인이 straddle carrier보다 최소한 세 배에서 많으면 한 열 배가량 규모가 있게 장착이 되게 됩니다. 자, mixed system이 있고요. Mixed system은 위에 세 가지의 어, 적재 방식을 섞는 거예요. 보통 이제 transtainer하고 straddle carrier 방식을 섞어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컨테이너 관련 국제 조약이 있고요. 씨씨씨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통관 조약이라고 하고, 어, <coughs> 일시적으로 수입되는 컨테이너에 대해서 재수출할 것을 조건으로 면세를 해주는 어, 통관 조약입니다. 국내 보세 운송을 할 경우에 조약 체결국의 정부의 세관의 한 봉인, sealing 작업을 존중해서요. 그 실을 파기하지 않고요. 믿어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컨테이너 운송을 원활하게 해주는 통관 음, 조약이 되고요. 이 조약은 그 후에 개정이 돼가지고 칠십오 년도에 신컨테이너 통관 협약이 발효되고 팔십일 년 시월에 국회에서 비준 동의에 얻어가지고 정식적으로 사용이 되게 됩니다. 자, 국제도로운송 통관 조약이 있습니다. 티아이알이라고 하고요. 어, 특정 국가들을 경유해가지고 최종 목적지까지 에, 통과 운송을 하는 경우, 통과 운송을 할 경우 경유지 국가에서 컨테이너 내용물에 대해서 일일이 전부 다 어, 검사하고 관여를 한다면 너무 힘들겠다, 그죠? 통관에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이 조약을 통해 가지고 그 봉인을 이상 없음을 인정하고요. 국제 통관 수첩 티아이알 carnet, carnet, 그죠? 를 통해 가지고 이 보증을 해줌으로써 어, 이 경유지의 세관이나 수출세의 납부, 공탁 이런 면에서 어, 검사를 면제해주는 조약이 됩니다. 티아이알 국제도로운송 통관 조약입니다. 자, 컨테이너 안전조약이 있고요. 씨에스씨라고 합니다. 자, 씨에스씨는요, 컨테이너 화물을 안전하게 운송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제네바를 개최해가지고 유엔 및 국제해사기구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합동 컨테이너 운송회의에서 채택이 되고, 이 조약에서 컨테이너 조작 장치와 운송에 필요한 안전 요구 사항을 규정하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우리나라도 십이월에 이 조약을 가입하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컨테이너는 다음과 같은 조약을 들면서 통관에 많은 혜택을 주고 통관에서 신속하게 다른 나라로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조약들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더라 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